나나나나나나나 오늘도 좋은 아침이구만. 아하하하하는 개뿔. 오늘도 <laughs> 힘든 학교생활 시작이다. <laughs> 정말. 아, 하루하루 학교 다니는 게 뭐 재밌긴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다니까. 아. 하지만 분명히 반에 들어가면 루식이랑 재밌게 놀면 되니까. <laughs> 빨리 학교에 들어가 봐야겠다. 랄랄랄라. 어, 뭐야, 루식이가 안 왔잖아. 무슨 안 좋은 일 있나? 학교를 다 빠지고. 아, 루식이랑 같이 놀 생각에 되게 좋았었는데. 아, 씨. 아유, 뭐 할 수 없지. 간만에 루식이도 없겠다. 어? 간만에 공부 빡 해가지고 이번 시험은 아주 잘 볼 거야. <laughs> 자, 한번 공부를 해볼까? 나나나. 아, 너무 힘들다. 아, 공부를 하루 종일 하니까 너무 힘든 것 같은데? 아휴. 그래도 오늘은 빨리 집에도 가서 오늘 공부도 많이 했겠다. 어, 새로 나온 신작 게임이나요? 한번 해볼까? 어? <laughs> 갑자기 기운이 샘솟는데? <laughs> 집에 빨리 가야겠다. 랄랄랄라. 집에 가면 게임을.
자, 자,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정말 마감이 다가오고 있어요, 여러분.
어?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마감 직전, 마감 직전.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자, 자, 비엠더블유를 상품으로 이벤트.
<gasps>
저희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드시면 추첨을 통해 비엠더블유를 어서 어서 구매하세요.
해, 해, 햄버거를 먹으면 비엠더블유를 준다고? 마, 마침 배도 고프고 이거 오늘 하루 이거 공부하느라 고생도 하고. 음, 혹시 당첨될 확률 있습니까? <clears throat> 나는 오늘 햄버거를 먹고 싶을 뿐이지 절대 BMW 바라는 게. 줄이 왜 이래 이거? 어? 아이, 아이, 햄버거는 먹어야겠고 이거, 아, 이거 그냥 줄 기다려야겠다 이거. 아.
좋아. 내 이 많은 줄을 기다리고 이거, 어? 이 사람만 이제 먹으면은 사라지면은, 어! 됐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저기, 어? 루시가!
<clears throat>
루시가 너 왜 여기 있어? 오늘 왜 학교를 안 온 거야?
아니야, 오늘 내가 갑자기 학교는 상관없고 그냥 사고 싶은 게임이 생겨서 급하게 알바하느라 그래.
아니, 그래도 학교는 와야지.
아, 저 손님 여기 이렇게 대화하시면 안 되고요.
루시가.
자, 손님 뭐 드실 건가요?
아, 아, 그렇구나. 저, 저는 요 앞에 추첨을 할 수 있는 햄버거 세트는 어떤 거죠?
아, 그 제품은 지금 현재 이벤트 중인 제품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네, 이벤트 때문에 약간 가격이 올라서 만 원입니다, 손님. 이 제품이고요.
아니, 뭔 햄버거 세트가 만 원씩이나 해요. 저 여기서 삼천 원 주고 먹었는데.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자, 조용히 해. 아니, 이거는 저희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요. 조용히 하고 그냥 사가세요.
아, 진짜. 뭐 어차피 당첨될 거니까 하나 주세요.
네, 자, 여기, 여기 하나 드리고요. 이게 쿠폰 번호. 잠깐.
여기 만 원이요.
네, 쿠폰 번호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손님. 얼른 가져가세요.
뭐, 내 한 달 용돈이 좀 사라지긴 했지만, 아, 진짜 이놈의.
어, 고맙다. 야, 당첨돼.
어, 임마!
아, 나 알바한다 얘기하지 말고.
아, 루테, 너 내일 학교 꼭 와야 돼.
아, 빨리 가. 바빠.
아, 아, 이 망할 놈의 햄버거 하나 먹으려고 이거 내 한 달 용돈 다 날려버렸네 이거. 가만히 있어봐. 당첨 번호는 십칠 번. 꼭 반드시 당첨돼가지고 손해본 거 몇천 배, 아니 몇만 배는 내가 불릴 거야. 두고 봐. 제발. 아우, 진짜. 아유, 이놈의 햄버거 맛도 맛도 없어가지고 이거. 아유, 진짜 맛도 너무 없네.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어? 자, 자, 다들 추첨 시간입니다. 다들 보여주세요.
어어어어, 어, 하나보다 맨 앞에서 봐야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운의 추첨 번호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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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십칠 번, 십칠 번 당첨자 계신가요?
십, 십칠 번이요?
네, 예, 예, 예.
나잖아!
어? 아, 십칠 번 당첨자분이세요?
나라고! 저, 저예요! 저입니다!
어, 예, 예. 아유, 자, 축하드립니다. 예, 십칠 번 당첨되셨군요.
아유, 내가 비엠더블유라니! 내가 비엠더블유라니!
그러면은 당첨자분 이리 와보세요.
예?
당첨자분 신난 건 알겠는데 이리 와보시고 이거 계약서 받으시고 한번 읽어주세요.
네네. 아, 일단 이, 여기 십칠 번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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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아싸, 아싸. 근데 이 계약서는 뭐지? BMW 일 회 탑승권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말 그대로 일 회 탑승권이니 탑승 후 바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왜 다, 이게 뭔 소리예요?
뭔 소리긴요? BMW 일 회 탑승권이죠.
아니, 주시는 거죠 당연히. BMW 이벤트면.
저희는 BMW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뭔가 오해가 있으셨나봐요.
아니, 아니, 탑승권이면 탑승 이벤트라고 적어놨어야죠. 아,
아니, 그것도 BMW 이벤트니까. 아니, 그래도 절차는 절차니까 이쪽으로 와주실래요?
아,
이게 그 원하시던 비엠더블유입니다. 한번 탑승해주세요.
네.
자, 이벤트 진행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내려주시겠어요?
이게 정말 끝인가요?
네! 일 회! 단 일 회! 그래도 언제 타보겠어요. 이벤트니까 타본 거지. 아유, 그리고 이벤트 참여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퇴근해야 돼서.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햄버거는? 그리고 내 만 원은? 이게 무슨 일이야!